증평군 주민들은 경찰서와 교육지원청, 등기소가 없어 크고 작은 불편을 겪고 있는데요. 이에 군은 주민 생활과 관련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올해 증평군은 군 개청 20주년을 맞아 법인 무인 발급기 도입 등 달라지는 인프라와 시책을 발표했습니다. 유다정 기자입니다.
2023년 증평군은 군 개청 20주년을 맞았습니다. 올해 군은 행복 돌봄 분야 등을 비롯해 10대 분야 30개 시책을 추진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주민생활 불편 해소를 위해 새로운 시책과 인프라 사업을 추진합니다. 먼저 군은 올해부터 초등학생 비중을 확대해 어린이 인성장학금을 20명에서 50명으로 확대해 지급합니다. 또 아동급식 지원에 예산 4억 원을 편성해 지원 단가를 7,000원에서 8,000원으로 올렸습니다. 군은 이번 달 말부터 군청 민원실에서 법인 무인민원 발급을 시작합니다. 등기소가 없어 겪었던 주민 불편 해소를 위해 평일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무인 민원 발급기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저희 군에는 기업체가 한 527개소 정도 있습니다. 근데 법인들이 저희 무인민원 발급기가 없어서 계산 등기소까지 가야 되는 이런 불편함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해소하고자 저희들이 법인 전용 무인민원 발급기를 설치하게 됐습니다.
군은 교통 불편 해소를 위해 행복택시를 기존 5개 마을에서 8개 마을로 확대합니다. 소상공인 지원도 늘렸습니다. 지난해 소상공인 지원을 위한 조례 전부 개정을 통해 올해부터 융자금 2차 보전금 지원을 확대하고 지역상품권 모바일 간편결제 시스템도 도입합니다.
우리 증평군이 올해부터 어린이, 농업인, 또 소상공인, 장애인들을 위한 또 지원 시책이나 생활 인프라를 대폭 확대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국민들이 생활 속 이제 불편함이 없도록 그 불편 해소에 초점을 두었고요. 또 이 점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CCS 뉴스 유다정입니다.